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은혜와 회복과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일 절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소개할 때 나는 유대교 최고 학자인 가말리엘 문파다. 나는 로마 시민권자다. 나는 베냐민 지파라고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을 노예로, 자신을 바울로, 자신을 사도로, 자신을 택한 받은 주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이 성취한 일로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행하신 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내가 성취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이 나의 정체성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가 행한 죄가 나의 정체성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큰 일로 쓰임받고 있는 그것이 나의 지금의 정체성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은, 복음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라면 인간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거기에 덧붙여지고 보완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변화될 수 없으며 시대를 초월하는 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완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누구를 통해 약속한 것입니까? 선지자들을 통하여 구약 성경에 약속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에 관하여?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성취의 증거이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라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어야 그 성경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초점도 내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나의 인생에서 나를, 나, 나, 나를 찾는 나를 버려야 광야 생활이 끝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아니라 그래도 주님입니다. 그래도 돈이 아니라 그래도 말씀입니다. 그 주님께 초점을 맞춰야 주님의 가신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 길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그 길이 복된 길, 좁은 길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길로 걸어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내가 행한 일, 내가 만들어낸 일, 내가 이룩한 일이 나의 정체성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행하시는 그 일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알았사오니 주님이 큰 일을 향해서 쓰임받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초점이 나의가 아니라 주님께 옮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도 내가 아니라, 그래도 돈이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이고 그래도 주님을 찾는, 주님께 초점을 맞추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